사람은 사회적 동물이 틀림없습니다. 가정이라는 울타리, 공동체라고 하는 울타리가 필요합니다. 우리 사람의 내면에 필요한 중요한 것들이 많은데 우리는 우리 내면에 필요한 것들을 공동체에서 채우게 됩니다. 특별히 가정에서 인격 형성에 필요한 그런 자양분을 다 공급받게 됩니다. 그래서 관계가 풍성하고 풍부하고 원만한 사람은 그 관계로부터 내면의 양식을 채워서 풍성한 내면 세계를 가지게 되는 거예요. 내적으로 무언가 명상과 뭐 여러 가지를 통해서 내적으로 풍성하게 될 것 같아도 실제적으로는 우리의 내면에 필요한 것이 밖에서 오는 거예요. 환경에서 오는 거예요. 공동체에서 오는 겁니다. 그래서 풍성한 내면 세계를 가지게 되죠. 제가 중학교를 입학할 때 학교 배정을 추첨 제도로 하는 두 번째 학년이었어요. 서울이 지방보다 1년 먼저 시행을 했거든요. 제가 추첨을 받은 학교는 통학거리가 1시간 반 정도 되는 거리였어요. 그리고 정류장에서 저 산꼭대기에 있는 학교까지 가려면 한 20분은 더 걸리는 그런 학교를 제가 추첨을 받았어요. 예. 왕복 3시간, 4시간 걸리는 거예요. 그 당시에 교통편은 어때요? 시루버스라고 하는 소위 10,000원. 그래서 가방을 들고 타면 가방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그 가방이 뒤집혀서 김치통이 떨어져서 깨지기도 하고 때로는 내가 공중부양돼 있는 것처럼 이렇게, 예. 그런 버스를 타고 1시간 반씩 또 20분을 걸어서 멀 뿐만 아니라 신설학교예요. 또 제가 가보니까 운동장에 트랙터가 있더라고요. 아직 운동장이 없어요. 돌멩이밖에 없어서 교실 몇 칸 있고 트랙터로 운동장을 공사하고 비 오면 장화 신고 다니고 겨울에 눈 내리면 뭐 어떻게 할 수 없어요. 예, 그냥 미끄럼 타고 내려오는 그런 학교 가야 됩니까? 안 가야 됩니까? 여러분의 자녀라면 보내겠어요? 안 보내겠어요? 우리 가족회의를 열었죠. <laughs> 차라리 검정고시를 하자. 그래서 뭐가 좋으냐 나쁘냐 따졌어요. 근데 검정고시가 다 좋더라고요. 다 좋아. 예. 근데 딱 한 가지가 안 좋은 게 있어요. 친구가 없어요. 친구가 없더라고요. 딱 한 가지. 그래서 제가 친구가 있어야 한다는 그 한 가지 때문에 제가 그 학교를 다녔어요. 그리고 졸업까지 했습니다. 예. 사회적 동물이에요. 친구가 필요한 거예요. 예. 우리 믿음 생활에서도 사회생활이 필요합니다. 우리 믿음에 있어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회적 동물로 만드셨어요. 우리 신앙 공동체, 우리 신앙생활에도 공동체가 필요하고, 우리 신앙생활의 공동체는 우리 신앙의 생명입니다. 사람은 공동체 안에서 변하게 돼 있어요. 바울은 한 사람이 공동체, 믿음의 공동체에 들어오기 전과 들어온 후가 엄청나게 다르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믿기 전에 사람을 이방인이라 그랬어요. 한번 읽어볼까요? 오늘 본문 17절에서 19절, 좀 긴 구절인데 뜻을 생각하시면서 읽으시겠어요? 함께 시작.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이게 예수 믿기 전에 이방인의 상태. 허무함, 어리석음, 무지, 완고함, 생명에서 멀리 떠남, 무감각, 방탕, 더러움, 욕심. 이랬던 사람이 공동체를 통하여서, 이런 불신자가 공동체에 들어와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변화를 겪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22절에서 24절 뜻을 생각하시면서 시작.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의지적 의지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과거에는 유혹과 욕심과 과거의 습관을 쫓아가는 그런 의지였어요. 이 의지의 방향이 변해서 이제는 진리를 따라갑니다. 마음의 변화가 일어나고 삶의 변화가 일어나고 삶의 변화가 마치 새 옷을 갈아입었듯이 완전히 다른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어떻게 이 변화가 일어나는가를 우리에게 말하죠. 왜 일어났나요? 진리를 배웠기 때문에. 어디서? 예수님 안에서. 함께 읽어볼까요? 21절 시작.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예수 믿는 사람은 예수 안에 있어요. 또 오늘 본문은 예수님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다고 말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예수님한테 어떻게 들어가요? 물론 영적으로 예수님 안에 있는다는 거죠. 그러나 예수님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다. 이것을 구체적으로 현실적으로 얘기하면 교회에서 진리를 배웠다. 교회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다는 뜻이에요. 예수님 안에 있다는 것은 현실적으로는 교회 안에 있다는 거예요. 공동체 안에 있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진리를 배워서 진리의 거룩함으로 새롭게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공동체를 통해서 자신의 삶을 유지하게 되는 거예요. 교회로 한 분을 사람을 초대하는 것은 예수님께로 초대하는 것과 같아요. 교회가 아니고는 어디서 예수님을 배우겠어요? 교회가 아니고는 어디서 예수님 사랑을 알게 되겠어요? 우리는 공동체를 유지하기 위해 주일 출석을 빠지면 안 됩니다. 주일 성수를 해야 돼요. 하나님은 안식일을 꼭 지키라 그랬어요. 오늘날 우리 용어로 하면 주일 예배를 꼭 드려라, 이 얘기예요. 주일 반드시 예배를 드려라. 이것이 영적 공동체의 일원이 되는 거다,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주일날 예배 정말 몸이 아파서 주일 예배를 못 오셨다, 입원했다, 그럼 병원에 있는 채플이라도 가시고 또 인터넷으로 설교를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인터넷으로 설교를 듣는 설교와 함께 공동체에 와서 이 자리에서 듣는 설교는 분명히 다릅니다. 이 자리에서는 듣는 설교는 설교예요. 그러나 똑같은 설교도 인터넷 통해서 들을 때는 그것은 성경 공부예요. 아, 지난주에 목사님이 무슨 설교를 했지? 그 성경 공부를 하는 거예요. 예배와는 많은 차이가 있는 거예요. 구약 성경에 의하면 안식일을 어긴 자는 돌로 쳐서 죽이라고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안식일날 병자를 고쳤어요. 이 사건을 두고 바리새인들은 다르게 해석을 합니다. 예수님은 생명을 살리는 일이라고 말씀하셨고, 그러나 바리새인들은 중노동을 했다는 거예요. 병자를 고친 것이. 그래서 바리새인들의 기준으로 볼 때 예수님은 안식일법을 어겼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바리새인들은 죽였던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에 못 박았던 거예요. 이렇게 안식일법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주일 성수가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오늘날로 따지면 주일 예배 빠지는 교인들 사형시켜라 하는 거예요. 그런데 대구중앙교회는 예배 빠진 성도들 사형시키지 않아요. 죽이겠다고 협박하지도 않아요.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사형시킬 필요가 없기 때문에. 사형시키기 전에 스스로 사형 당해 있어요. 이 계명을 어기면 죽임을 당하기 전에 스스로 생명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그래요. 예배 빠지는 사람은 어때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점점 멀어지고 공동체에서 점점 멀어지고 그래서 서서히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 죽어가는 사람을 또 죽일 이유가 뭐 있어요? 죽어가는 사람을 살려줘야지. 예. 그래서 예배 빠져도 안 죽이고 돌아와라, 돌아와라. 교역자들이 전화 걸고 가정교회 목자가 전화 거는 거예요. 그걸 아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주일 성수 계명은, 안식일 계명은 안식일을 어기면 벌 받아서 죽는구나, 죽을까 봐 두려워서 억지로 참석하는 그런 계명이 아니고요. 이 계명을 안 지키면 내가 죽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서. 그래서 내가 죽을까 봐 살아야 되겠다. 살기 위해서 자발적으로 목숨 걸고 자기가 지켜야 되는 계명이라는 거예요. 이 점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공동체에 들어오는 것이 생명을 얻는 겁니다. 공동체에 머물러 있으면 생명이 풍성해져요. 공동체를 떠나면 생명을 잃어요. 그러므로 전도는 공동체에 초대하는 거예요. 공동체에서 생명을 얻도록. 그러므로 공동체에 초대하는 전도는 그것이 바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 인생길에 있는 많은 친구들을 초대해야 됩니다. 히브리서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시작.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모이기를 힘쓰라는 거예요. 모이기를 힘쓰라. 서로 권하라. 여기에 생명이 있고 여기에 축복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많은 친구들을 초대하고 많은 친구들과 함께 함께 가는 이 사람들이 중요한 거예요.
왜 중요한가요? 헬스클럽에서 한 젊은 남자가 런닝머신 위에서 열심히 달립니다. 너무 젊고 힘이 좋아요. 예. 그래서 처음에 한 5분간은 천천히 가게 만들고 나중에는 전력 질주하는 속도를 하고, 그래서 런닝머신에 그게 이 주기적으로 할 수 있게 이게 조정이 되잖아요. 예. 인터벌을 조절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열심히 달리다가 또 천천히 쉬다 또 열심히 달리다가 이런 식으로 온몸이 젖을 때까지 이 동작을 반복했어요. 이제 멈추고 다음에 중년 여자가 그 기계에 올라가서 운동을 합니다. 런닝머신 앞에는 TV가 있어요. 마침 좋아하는 드라마가 나왔어요. 이제 그 드라마를 보면서 기분 좋게, 예. 남녀가 주인공이 사랑해서 서로 뽀뽀하려고 탁 하는 순간에 기계가 갑자기 전속력으로 돌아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중년 여성이 깜짝 놀라서 비틀거리고 넘어집니다. 다행히 런닝머신에 손잡이를 탁 붙잡고 공중에 떠가지고 소리를 질러, 살려주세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가서 기계를 꺼주고 살려줬어요. 참 우스운 일이죠, 그죠? 예. 그러나 정말 위험한 사건이죠. 런닝머신은 원래 스톱을 누르면 모든 것이 원위치로, 원점으로 돌아가게 되어 있어요. 근데 이게 고장이 난 거예요. 기억이 되는 거예요. 이게 문제가 되는 거죠. 우리 인생에 무슨 일이 생길지 몰라요. 이 여자 회원은 한 30분 정도 드라마를 보면서 편안하게 걷거나 그렇게 유산소 운동을 하려고 했는데 원치 않는 사고가 생긴 거지. 돕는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기계도 중요하고 내 앞에서 기계를 먼저 사용했던 사람도 중요하지만 위급한 상황에서 나를 도와줄 사람들이 중요한 거예요. 우리 인생에 함께 도와가면서 살아갈 그 사람들이 필요한 거예요. 함께 살아갈 많은 사람들이 초대하고 함께 인생길을 걸어가야 되는 거예요. 이게 공동체예요. 성경은 교회가 어떤 공동체인가 이걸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먼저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골로새서 1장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교회를 뭐라고 표현했죠? 그의 몸된 교회다. 그 그리스도 예수의 몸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우리가 교회를 떠나면 그리스도의 몸에서 잘려나가는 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지체입니다. 교회로부터 떨어지면 머리 대신 그리스도로부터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므로 교회를 떠나면 그리스도를 떠나고 구원을 잃게 되는 거예요. 영적으로 죽게 되는 거예요.
교회가, 공동체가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두 번째로 교회는 그리스도의 신부입니다. 신랑 신부, 가정을 이루는 공동체예요. 그러나 어떤 공동체? 가장 친밀한 공동체. 그리스도와 나는 공동체를 이루어야 돼요. 이걸 떠나면 나는 그리스도로부터 떠나는 것입니다. 세 번째, 교회는 하나님의 집이고 가정이에요. 그러므로 교회를 떠나는 것은 가족을 떠나는 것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인 공동체. 교회는 그리스도의 신부인 공동체. 교회는 하나님의 가족인 가족 공동체. 교회는 공동체예요. 교회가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근데 현대 사회에 언젠가부터 이런 표현이 생겼어요. Jesus yes, the church no. 한국말로 하면 어떤가요? 예수는 좋은데 교회는 사절. 교회가 마음에 안 든다는 얘기죠. 교회와 예수님이 분리되는 거예요. 그러나 분리될 수 없어요. 예수님은 사랑하는데 교회는 싫다? 이런 일은 있을 수 없어요. 왜요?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고 신부고 하나님의 집인데 어떻게 예수를 좋아하는데 교회를 미워할 수 있어요? 이건 말이 안 되는 얘기죠. 예수님과 사랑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교회를 사랑해야 돼요. 공동체가 돼야 돼요. 왜 그러면 교회를 향하여 no를 할까요? 부족하니까. 우리 교인들은 여전히 부족합니다. 인간들이 모인 공동체, 문제 많습니다. 여전히 변화되지 않은 부분도 있고, 변화가 안 되는 부분도 있고, 변화 안 하려고 발버둥 치는 사람도 있고요. 또 변화되려고 노력하는 사람도 있죠. 또 어떤 사람은 너무 빨리 변화되려고 하니까 위선자처럼 보이기도 하죠. 관계를 맺어보면 피곤해요. 다툼이 있어요. 갈등이 있어요. 부족한 점이 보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떠난다고요? 그럼 그리스도를 떠나는 거예요. 구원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래도 교회에 있어야 구원을 받는 거예요. 신앙을 유지하는 거예요. 생명을 유지하는 거예요. 여러분, 가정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근데 가정이 여러분 정말 행복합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에서? 잠시 행복할 수는 있겠죠. 예. 그러나 병이 없는, 병 안 걸리는 사람이 있습니까? 노환 없는 사람이 있습니까? 부모님이 돌아가시지 않는 가정이 있습니까? 가정이 아무리 행복해도요, 바로 생로병사의 현장이 가정이고, 미움과 갈등의 자리가 가정이에요. 걱정과 근심의 자리가 가정이에요. 그렇다고 가정을 떠나면 그 인간이 어떻게 되겠어요? 예. 교회가 똑같은 거예요. 교회를 떠나서 우리가 어디서 구원을 얻겠어요?
서로 감싸 안아줘야 돼요. 왜요? 불완전하니까, 부족하니까. 부족하기 때문에 손가락질하는 것이 아니라 부족하기 때문에 더 도와줘야 되고, 부족하기 때문에 내가 그 사람을 위해서, 그 교회를 위해서 채워줘야 할 내 사명이 있는 거예요. 우리는 가정교회로 모이기를 힘써야 됩니다. 사역팀으로 모이기를 힘써야 돼요. 세상에 나가서 승리할 수 있도록 서로 도와줘야 되는 거예요. 서로 의지가 돼야 되는 거예요. 의지가 없으면 세상에 나가서 패배해요. 서로 도와주고 의지가 돼야 돼요. 예수님이 잡히시던 날 밤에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게 되는 그날 밤, 베드로는 왜 그런 잘못을 저질렀을까요? 혼자 있다가 당한 거예요. 아무도 그를 도와줄 사람이 없었어요. 베드로는 제자들의 공동체를 떠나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원수들이 있는 곳, 예수님이 체포당해서 신문하는 그 자리에 꾸역꾸역 가가지고 원수들 사이에 나란히 앉아 있었어요. 모든 제자들이 힘을 합해도 이 원수들을 이길 수 없는 그런 형편에서 혈혈단신 적군들 사이에 혼자 앉아 있었어요. 너도 그 편이지? 아니요. 부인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공동체에서 멀어지면 패배하게 되는 거예요. 믿음을 지키기 어려운 거예요. 저는 어느 누구도 이런 사람 본 적 없어요. 나 죄 지을 거야. 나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 거야. 나 지옥 갈 거야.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았으면 좋겠어. 벌받았으면 좋겠어. 이렇게 말하는 사람 단 한 명도 본 적이 없어요. 근데 왜 그렇게 됩니까? 우리 인간의 본성이 하나님으로부터 점점 멀어질 수밖에 없게. 그래서 우리는 서로 도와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서로 의지해야 돼요. 서로 돕지 않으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점점 믿음을 잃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서로 도와주는 사람이 필요해요. 이끌어주는 사람이 필요해요. 나를 위해 기도해주는 사람이 필요해요. 나를 위해 기도해주는 사람이 여러 명 있으면 좋아요. 근데 그런 여러 명의 기도자를 얻으려면 내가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내가 기도자가 돼야 되는 거예요. 베드로는 혼자 있다가 죄를 지었어요. 다윗을 보십시오. 사울 왕을 피해 도망 다닐 때 10년 이상을 도망을 다녔는데 다윗은 400명의 사람들과 함께 도망을 다녔어요. 혼자가 아니었어요. 혼자 도망 다녀야죠. 그 좁은 이스라엘 땅에 400명씩 우르르 다니면 들킵니다. 어디 숨습니까? 400명이 이스라엘 그 좁은 땅바닥에. 그런데 400명이 다녔어요. 서로 목숨을 걸고 도와주고 의지했어요.
도망자예요. 사울의 군대를 피해서 다녀요. 그런데 그 와중에도 블레셋이 쳐들어오면 이 400명이 블레셋하고 전투를 해서 전쟁에서 이깁니다. 이게 다윗의 방법이었어요. 여러 사람들의 저주와 여러 사람들의 비웃음을 또 함께 견딜 힘을 얻었어요. 이것이 함께하는 것의 힘이요. 이것이 공동체의 힘인 것입니다. 여러분, 가정교회의 멤버들 기도로 모이십시오. 사랑하십시오. 자주 만나십시오. 전화하십시오. 기도 제목을 나누세요. 40일 영성수련회 기도짝, 사역팀원들, 찬양대원들, 주일학교 교사와 또 학생들, 남녀선교회 회원들, 목적이 이끄는 양육 같은 반 동기들, 든든한 기도의 끈이 열려야 돼요. 기도 끈이 맺어져야 돼요. 서로 가족됨을 알고 공동체가 되고 지체가 되고 서로 믿음을 위해 기도해주고 생명을 유지하고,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그래서 교회가 필요합니다. 혼자서 사람을 구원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교회를 초대하는 것이 전도입니다. 혼자서 다 구원할 수 없어요. 혼자서 사람을 성장시킬 수 없어요. 교회로 초대하는 것이 전도인 것입니다. 공동체의 교제로 초대하고 영적인 가족이 되도록 초대하고, 이것이 전도예요. 공동체로 초대하면 공동체 속에서 이 사람이 구원을 얻고 생명을 얻고 성장하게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으로 변화되는 거예요. 우리가 전도에 대해서 부담 가질 필요가 없어요. 공동체가 사람을 변화시키고 진리를 가르치고 참 생명을 얻게 합니다. 이것이 한 생명을 살리는 전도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생명을 풍성하게 하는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한 명 한 명을 공동체로 초대하고 그들을 구원으로 인도하는 진정한 전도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